저 뭐야, 스카이 하나 사고 싶다.
스카이 되게 좋아.
어, 야, 스카이 되게 좋아.
근데 좀 어려워.
아, 그래?
좀 어렵긴 한데 좋아.
그건 말고, 딴 거.
나 삥 개사기야. 그래서 난 요구르트를 가지고 올게.
아니, 억까지 말고. 아니, 씨,
나도 좀 당고 충하면서 살아야지.
아니, 요구르트에 당이 있네. 미안하다.
<laughs>
<laughs>
이경아, 빨리 뿌려. 스펙트럼 뿌리라고, 빨리. 스펙트럼, 빨리. 그렇지.
내가 찾아준.
짜든지. 빠라방. 에바야.
Oh, shit.
아니야, 아, 뭐야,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걸 못 죽였어.
근데 왜 안 썼어?
아, 나 포스트에서 이겼다.
아, 나 벽에 막혀서 못 썼어.
네.
아이, 님 조용히 해. 지금 발라 안 하면.
실력 레알.
오, nice. 오, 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까비, 까비, 까비. Nice, nice.
과연? 에, 오, 뭐야, 이겼네. 오, 진짜 이겼네.
오! 오!
오.
찢었다 개코 대박!
이겼다, 개꿀.
지졌다, 개코 뭐야. 지졌다도 아니고. 전진, 전진.
어디 숨었어?
아니! <laughs> 누가 저거 좀 부숴봐.
잘 안 보일 거야.
우리 세이지 없냐? 없네.
눈을 가려줘.
Surprise, motherfucker.
눈 가려! 으악! 으악!
남.
이경아, 서른침 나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시작. 놈들을 쓰러뜨려.
놈들을 쓰러뜨려! 오케이. 으악! 사람 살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쪽에 있을 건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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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무결점.
Nice!
네.
아. 어, 없다고? 아니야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야야, 에바야, 진짜. 체크해주고.
The fuck?
야, 야, 나, 야, 너가. 아니, 총 바꿀래?
안녕?
아니요?
재장전 중.
나 지금 스팅어로 할 수 있는 거 없거든.
아야.
아, 조졌는데. 야, 돌리자. 근데 거기서 시간 낭비하고 있을 바에 돌리는 게 더.
어디 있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
아야, 뒤에.
어, 씨.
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있다고 했잖아.
Sorry.
I'm fast as fuck, boy.
부분. 나 뭐야, 방금. CT 됐어.
The fuck?
아, 까비.
아유.
이발 너 씨야?
아유. 아유, 레이나가, 아유.
아, 이코 하지 말 걸 그랬나?
의비 버려줄 사람.
이거 사줄 사람?
되겠냐?
이거 사줄 사람? 이거 사줄 사람?
뭐 세지? B가 안 돼.
이것들.
이거는 B가 맞다.
나도 B라고 생각한다. B 소리다, B 소리다.
잘 안 보일 거야.
A.
A라고?
A인데?
아, 설마 내가 팀발 소리를 잘못 들었나? 그런데? 아! <laughs> 살았다.
나이스. 근데.
아, 못해, 못해, 못해! 이게 못해! 바로 앞에!
스파 떨궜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, 뭐야, 아!
은경아, 나 지금 거의 Radiant.
아, 뭐야.
Radiant.
와, 뭔데?
오, 오, 오! 얘 너 웃겼어?
어. 왜?
벌벌 떨어라.
눈먼 장님이로.
아, 살았다.
안녕?
안녕? 근데 나 왜 갑자기 과자의 목이야?
잘못 썼어?
아, 아니, 왜? 백사, 백사. 킹스 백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
나밖에 안 남아. 아, 뭐야.
아, 야, 이것도 레이나 차이냐, 근데? <laughs> 레이나 둘 다 1등인데?
어, 레이나 완전 그걸 그거 떴음.
뭐냐고? 에이, 있다!
아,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죽였어?
몰라. 아! 81, 81, 81.
아, 아.
오, 팀 차이 아니야. 아, 팀 차이야.
와, 니보다 잘.
아니, 아, 진짜 개봐.
아, 뭐야. 아, 스파를 겁나 잘하네.
아, 오퍼 개반데? 안 돼! 으아!
아, 우리 집 레이나 차이.
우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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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좀 보여줘.
맛 좀 보여줘.
오는 거 아니야? 맞돌이.
빡빡빡빡빡빡빡빡. <laughs> 빡빡빡빡빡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갑자기 팬텀을 바꾸는데, 이 새끼.
아유, 저걸.
지금 오퍼 들었는데 벤달을 들 수 있는 다시.
변수인데? 오, 나이스. 나이스, 브롤.
스파이크 설치.
아, 제발.
아유, 반응 속도 그냥 재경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준비 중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일단 해체는 좀 늦은 것 같다. 늦었다, 늦었다. 나이스.
나이스!
제 이런 걸 왜 한다고 나서지?
안 돼.
어? 아. 근데 죽였잖아.
아니, 죽이긴 죽였는데 해체가 목표라서 안 돼, 이거.
아, 아.
와, 야, 돈 안 나오네, 오퍼 쓰니까. 아이, 적 한 명 죽였잖아. 뭐, 킬했다고 200 크레드밖에 안 줘.
그냥,
개.
마샬 쓸게, 그냥.
나도 그냥 그냥 쓸게. 어?
아유.
아니! <laughs> 오, 이걸 A로 와?
매 출동.
아! 이건 팀 차이야. 돌린 거 같다, 돌린 거 같다, 돌린 거 같다, 돌린 거 같다, 애들.
아, 팀디.
들어갔다. 아니, 진짜 왜?
아, 뭔데.
아, 그냥 나 GG 칠게. 아이씨.
최종 라운드.
뭐야.
공격팀 승리.
팀 차이.
<laughs> 이러네.
아이, 뭐.
Fuck you!